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백광산업 종목인데요. 자, 이 종목 난 꾸준히 가지고 왔었어 하시는 분들, 또 신규로 제 영상을 처음 접하시는 모든 분들 잘 들어오셨습니다. 8월의 첫날이니 만큼 잘 집중하셔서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도 한번 세워보시고, 무엇보다 이 8월 정말 무더운 여름을 식혀줄 수 있는 특별한 선물 하나 준비했으니까 영상 마지막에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사실상 어제는 여러분 딱 봐도 개미털기입니다. 바로 오늘 이렇게 전일 대비 14%나 크게 상승시키면서 시간에서 좀 빠지긴 했지만 10,400원대로 마무리됐다. 이거 뭐예요, 여러분? 많은 분들이 어제 딱 주가만 보고 야, 이거 전형적인 개미털기다 라고 인식을 못하신 분들은 매도하고 나가셨겠지만, 조금 더 존버하신 분들은 오늘 이렇게 다시 한번 기회를 맞고 있는 겁니다. 이제 이렇게 개미털기 끝나고 난 이후에 수급을 또 보니까 여러분 검은머리 외국인 다시 매수하고 있고, 역시 여러분 지금은 절대로 매도 타이밍은 아닙니다. 다시 한번 올라갈 타이밍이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 매수가 한 7,000원대, 7,700원대 두면서 비중 한 50% 정도, 목표가 얼마 여러분? 8만원까지 가져가면 되는 겁니다. 이제 오히려 8만원부터는 분할 매도가 필요하겠죠. 하지만 그 전까지 여러분들이 충분히 선택과 집중을 통해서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말씀을 드리느냐, 지금요 이 새만금 국가산업단지 509 신규 공장 투자를 진행한다는 공시로 인해서 향후 성장 기대감에 강한 매수세가 다시 한번 몰리고 있는데요. 특히 앞서서 백광산업의 공시 굉장히 중요하죠. 거기 보니까 이번에 진행하는 규모 자체가 총 3천억입니다. 자, 이거는 뭐 자기 자본 비교해 보더라도 한 140.4% 정도에 해당하는 금액이기도 하고요. 투자 목적이 중요할 거 아니에요, 여러분? 바로 2차 전지와 관련해서 이 기초 소재 설비 투자이면서 투자 기간이 오는 2028년 12월 31일까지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여전히 백광산업이 여러 가지 이슈 중에서 회사가 사업을 위한 뭐 유증이라든지 뭐 사채 발행 이런 거 안 한다는 점이 여러분. 특히나 지금 뭐 전해 관련해서 핵심 소재가 될 수 있는 육불화 인산 리튬의 양산 기술 이미 확보를 해놨기 때문에 여전히 주가가 변동성이 심한 장에서 여러분들이 그냥 일희일비 하시는 마시되 그냥 가져가는 게 아니라 여러분 뭐 개인적인 예측이나 감이나 단순한 지표나 차트 보지 마시고요. 조금 더 객관적이면서도 근거가 있는 이런 정보를 토대로 투자를 하셔야지만 다시 한번 상승 흐름 가운데 더 큰 기대감을 가질 수가 있는 겁니다. 이제 앞으로 올라감에 있어서 더 큰 뭐 걸림돌 같은 건 없거든요. 당연히 내일도 상승 노려볼만 하고요.
오히려 내일은 더 기회입니다, 여러분. 자, 이런 말이 있잖아요. 위기가 곧 뭐다? 기회다. 이제 다시 한번 주가는 자, 그동안 내려왔지만 다시 한번 이렇게 해서 올라갑니다, 여러분. U자형 모양으로요. 아, 지금 자리 그동안에 정말 못 버티고 나오신 분들은 어쩔 수 없겠지만 지금부터 정말 여러분 중요합니다. 그래서 왜냐하면 백광산업 자체가 이미 재료가 소멸된 게 없어요, 여러분. 나오면 나왔지 더 좋아질 일만 남았어. 더 크게 떨어질 일도 없고 이제는요. 내일도 당연히 양봉 날 확률도 큽니다. 이미 앞서서 여러분 최대 주주도 장내 매수했었고 이제 새만금 사업 자체가 본격적인 가동에 들어가면서 이제 8월을 알리는 첫 신호탄 이렇게 양봉으로 끝났다? 당연히 주가는 여러분 내일 올라갑니다. 특히 제 영상 보시는 분들 정말 좋은 기회 맞이하신 거니까 여러분은요 괜찮습니다. 놓치지 마시고요. 그동안 좀 잊어버리시고 앞으로가 중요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조급해하지는 마세요, 여러분. 일희일비하지도 마시고 그동안 여러분 정말 올라갈 수 있었지만 세력들이 계속 털면서 내려왔단 말이에요. 그리고 어제 사실상 마지막 개미 털기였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주가는 계속적으로 올라갈 거기 때문에 그동안 여러분 고비 잘 넘기셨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제부터 시작인 주가 흐름을 잘 대응하시면서 가져만 가신다면 훨씬 더 큰 수익으로 여러분들 기대하셔도 좋다라는 거 다시 말씀드린 부분이니까요. 놓치지 마시고 좀 빠르게 좀 반응하셨으면 좋겠는데요. 자, 백광산업입니다. 여러분 정보는 어차피 무료니까요. 010-4984-1710으로요. 자, 백광산업의 백광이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게 되면 현재 실시간으로 나와주고 있는 이 정보 제가 다 100% 공유할게요. 여러분들 함께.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의심 없이 가져갈 수가 있는 거고요. 결국 여러분 지수 가운데 특히 주가를 끌어올리는 것보다 이런 상승 재료나 이 모멘텀이 나와줄 때 한번 크게 오르고 여러분 그 다음부터 지속적인 이 상승 랠리를 가져다 주는 겁니다, 여러분. 이제 앞으로 큰 재료를 등에 업고 정말 어디까지 상승시킬 수 있을지 기다리시면서 기대하시면 되는 건데요. 워낙 이 종목 자체가 이미 매년 해마다 배당도 주고 있고 또 흑자 기업인데다가요. 정말 까놓고 보면 여러분 흠잡을 데가 딱히 없어요. 더군다나 새만금 입주 중소기업 중에 혼자 단독으로 이렇게 가져가는 종목들도 없을 뿐만 아니라요. 이제 진득하니 좀 기다려보되 지금이 정말 어떤 타이밍이에요? 적절한 매수 타이밍이다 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난 여지껏 그래서 이 종목을 그냥 고점에 계속 물려 있어. 그냥 간만 보고 있어 하시는 분 계시죠, 여러분. 지금 간 보실 때가 아니에요. 지금 확실하게 여러분들 올라갈 거기 때문에 집중적으로 여러분들이 정보를 좀 받아보고 나서 투자하실 때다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직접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14% 상승한 자리로부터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 절대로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 기회는 자주 오지 않습니다. 특히 기회가 여러분 결국 타이밍 싸움이란 말이에요. 늘 망설이시고 주저하신 분들을 번번이 타임 놓쳐서 뒤늦게 후회하시고 늘 물려 계신 분들이지만 한 발 빠르게, 어차피 정말 모르잖아요. 고민하실 필요가 없겠죠. 받아보고 나서 고민에 늦지 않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자, 백광산업 정보는 어차피 무료니까요. 010-4984-1710으로 백광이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지금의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한 타이밍이 뭐냐면, 일단은 계속적으로 시간에서도 올리고 뭐 지금 정규장에서 올라간 이유가 뭐겠어요? 수천억대에 투자했습니다. 3천억대. 외형 성장을 기대할 수 있는 겁니다. 특히 여러분 지금 좀 의심되시는 분들은 네이버 카페에 가치투자연구소 가면 자세히 알 수도 있어요. 새만금 현장 사진도 나와 있고, 그리고 지금 뭐 자금 조달 회사에서 유증사채 발행 없다고 했으니까 믿고 가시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더구나 여러분 지금 어려울 것 같이 보였던 이 소재가 국산화될 수 있던 배경은 뭐겠어요, 여러분? 이미 백광산업은 60년 역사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화공약품 업체인데 그동안에 정말 노력도 있었고 또 삼성전자의 적극적인 지원도 있었습니다. 이제 여러분 정말 염화나트륨 기반의 무기화합물 제조 기업으로 알려진 이 백광산업의 주가 심상치가 않아요, 여러분. 지금 기미가 보입니다. 앞에 크게 성실하게 올랐던 이 흐름 가운데 제2차, 자 1차 크게 상승이었다면 여러분 그동안의 하락 뒤엔 다시 한번 2차 상승으로 지금 갈 준비를 마쳤습니다. 이제 앞으로 주가 보세요, 여러분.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대로 움직입니다. 특히나 지금 8월달도 8월달에 주면 또 10월달에 뭐가 있어요? 착공, 2공장 착공 예정이 있단 말이에요. 그럼 보세요. 8, 9, 10은 그냥 그대로 가져가서 되는 겁니다. 앞으로 올라가는 일만 남았다는 거죠. 물론 등락의 연속이긴 합니다. 주가가 늘 일자로 가는 건 없어요. 등락이긴 하겠지만 중요한 것보다 추세를 잡고 올라가느냐, 그게 훨씬 더 중요하다고요. 지금 그 타이밍에 와 있는 겁니다. 괜한 어설픈 단타하지 마시고 여러분 좀 떨어졌다 거기서 실망하지 마시고, 어차피 주가는 뭐라고요 여러분? 등락 연속이다. 물량만 잘 간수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종목 반드시 뭐가 필요하다? 정보가 필요하지, 괜한 걱정 때 여러분들 개인 스스로가 예측이나 혹은 감에 의존할 필요가 그래서 없는 겁니다. 자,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과연 어느 순간 나와줄 것인지가 그게 중요한데, 그 적절한 타이밍을 모르다 보니까 그냥 불안불안한 거죠. 그 마음이 흔들리다 보면 여러분 나도 모르는 사이에 어쩔 수 없이 매도하고 나가는 경우가 생긴단 말이에요. 그러고 나서 어떻게 돼요? 주가는요? 더 크게 올라간다니까요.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오게 되면 여러분 보세요. 이미 주가는요 내려왔어요. 근데 갑작스럽게 어제 같은 경우에도 올렸다가 쭉 뺐죠. 이게 바로 세력들의 노림수입니다.
근데 오늘 보세요, 여러분. 적정하게 14% 바로 상승했죠. 다음날. 시간에서 변화 없습니다. 내일 올라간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그래서 지금 굉장히 중요한 타이밍이다. 어제 털리신 분은 어쩔 수 없겠지만 여러분 버티신 분들, 이제 존버하신 분들은 미리 좀 축하드리고요. 자, 이제 여러분들 선택과 집중만 잘하시면 되는 겁니다. 내가 아무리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할지라도 왜 서로 수익률이 다르느냐? 바로 이 정보를 받는 이 타이밍입니다. 이 타이밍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니까 놓치지 마시고요. 확실하게 기회 만들어 가셔서 그동안 정말 하락분 다 만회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백광산업입니다. 여러분 실시간 좀 정보 계속적으로 공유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놓치지 마세요. 결국에는 여러분 내가 어차피 받을 내용이라면요, 굳이 미룰 필요가 없겠죠. 010-4984-1710으로 백광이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신 순간 빠르게 정보는 갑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요. 더구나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종목들은 반드시 주가는 올라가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보다 그동안에 믿을 만한 정보가 없다 보니까 떨어지는 순간 매도하고 나가셨겠지. 지금은 다릅니다, 여러분. 확실하게 주가를 띄울 수 있는 상승 재료가 이렇게 대기 중에 있는데 걱정하실 필요가 없겠죠. 자, 이 말씀을 드리냐, 여러분. 여러분 혹시라도 여기서 매도하고 나가셨는데 바로 또 주가가 올라가 버리면 그 세를 못 참아서요. 정말 여러분들 후회하실 것 같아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지금 확실한 기회 왔으니까요. 꽉 붙들고 가시길 바라겠고요. 혹시 또 정보를 받고 난 이후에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나 또 알고 싶은 내용이 있다면 그냥 망설이지 마세요. 다 괜찮습니다. 하나부터 열까지 그 이상 괜찮으니까 여러분들이 편한 시간대에 따로 문자 주시게 되면 제가 일일이 다 답변 드리고 여러분들 궁금한 다 풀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 저랑 충분히 소통하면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정말 고생하셨고요. 고생한 것만큼 정말로 좋은 기대감으로 성투 꾸준하게 이어가시길 바라면서 이제 끝으로 여러분 위한 더 특별한 8월 선물 하나 준비했는데 이것도 여러분 꼭 확인해 보시고 받아가시기를 바랄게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이 8월달 맞이해서 특별히 돈이 되는 뉴스 하나 가지고 나왔습니다. 8월달 빅호재라고 보시면 되는 건데요. 급등주, 딱 한 개입니다. 특히 8월 들어오고 나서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들을 특별히 준비한 거니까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요. 특히 이런 분들 제 영상 보시면요, 손절 없이도 수익 낼 수 있습니다. 바로 어떤 분들이냐면요, 현재 내가 이 마이너스 때문에 굉장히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 계시죠. 그리고 다 어떤 종목이 이거 꼭 내가 사면 반대로 내려가고 내가 팔면 반대로 올라간다 생각하시는 분들, 자 그렇게 타이밍 좀 못 맞추시는 분들도 해당되는 거고, 내가 더 이상의 어떤 일확천금보다는 좀 작게는 뭐 용돈, 벌이 아니면 손절 없이 좀 조금씩 수익을 좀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소박한 꿈을 가지고 계신 분들, 내지는 내가 그동안 좀 잃었던 최소 원금 확보 및 또 계좌 회복에 충분히 도움이 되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제 영상 보시는 순간 손절 없이도 수익 낼 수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바로 여러분 타이밍은 지금인데요.
이 종목 특히나 저점에서부터 이미 공략해오던 종목입니다. 이미 바닥도 다졌고 이제 찍고 난 이후에 오르기 시작한 급등주고, 이 급등 재료가 있으면서도 대형 호재가 무려 4개 이상 가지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전력 반도체는 기본이고, 석유 테마, 그리고 원전, 특히 가장 핫한 지금 대선 관련주로 엮여있는 종목이다 만큼 굉장히 지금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데, 이미 8월 바닥권에서부터 현재 급등 시그널이 포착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대시세 분출 예고하고 있고요. 여러분 특히나 이 8월 급등 테마주 흐름을 보시게 되면요, 일단은 바닥을 다집니다. 차트 한번 보면 설명드리면, 한창 주가가 올랐던 백광산업 같은 경우에도 바닥을 한번 찍고 난 이후에는요, 다시 한번 크게 오름세를 보이면서 걷잡을 수 없이 올라갔었죠. 한마디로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 계속적으로 상승하고 있는 흐름 가운데 정말 빠르게 올라갑니다. 그래서 고점에서 수익을 보는 건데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 미리 좀 저점이다 보니까 매집 좀 이후에 특히 여러분들 준비 좀 하시라고 좀 빠르게 준비를 했고요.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미 뭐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반드시 더 큰 수익을 주기 때문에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요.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특히 이 종목 제2의 백광산업이 될 수 있는 종목이니만큼 특징들이 있는데요. 다른 게 아니라 일단 유보율 자체가 4000%가 넘어요. 그 얘기 뭐다? 보통 한 기업이 정상적으로 1000%만 유지를 하더라도 무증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있는 거고요. 한번 크게 슈팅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여러분 세력들 정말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이미 세력주 같은 경우에는 바닥에서부터 매집이 완료된 상태일 뿐만 아니라 이 말은 뭐다? 이제 곧 100% 상승 슈팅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굳이 세력들이 올라가지도 않을 종목에 끼어들 필요가 없겠죠. 그러니까 미리미리 발빠르게 움직인 겁니다. 그리고 뭐 자본금도 300억, 자본총계도 2천억. 자, 재무적으로 좀 안정적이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한번 슈팅 나오게 되면 정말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더구나 또 품절주란 말이에요, 여러분. 그 얘기는 뭐예요? 물량도 거의 없는 상태고 애초에 좀 주수가 그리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뭐 기사 뜨고 뉴스 나와서 뭐 인수 MA 합병을 한다 등등 뭔가 기사나 뉴스가 되면 이미 때는 늦어요, 여러분. 그때 가서 그냥 뒤늦게 와, 난 들어가고 싶어 해서 들어갈지라도, 그래서 한마디로 매수가를 걸어놔도 아무 소용 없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항상 미리미리 준비하시라는 겁니다. 항상 타이밍이 있는 거니까요. 자, 이렇게 타이밍을 잘 맞추신 분들은 결국 여러분 좋은 기대감을 가지고 크게 올라갔을 때 정말 큰 수익을 보는 경우 굉장히 많아요. 자, 그래서 그 고마움의 표시로 저한테 해마다 꾸준하게 이렇게 인증샷을 보내드리고 있는데 여러분 부러워하지는 마세요. 여러분도 충분히 이 수익 인증샷 찍을 수 있고요. 또 그분들 모두가 또 주인공 될 수 있는 거니까 여러분 항상 기회는 오기 마련입니다, 여러분.
기회를 가져가느냐 가져가지 못하는 그 선택, 여러분의 선택에 달려 있다라는 거겠죠. 그래서 이번 기회, 특히 8월 들어오고 나서는 이런 기회 놓치지 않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저한테 많은 관심을 주고 계시는데, 자, 저는 여러분을 위해서 그렇게 카톡방도 현재 실시간으로 운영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참여를 하는 가운데도 꾸준히 들어오셔서 저랑 충분히 소통이 여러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나도 이제 춘교수와 함께 8월달 제대로 카톡방에 좀 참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망설이지 마시고 또 당장 어떻게 내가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카톡방은 물론이고요, 또 텔레그램방 동시에 좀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특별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여러분 이렇게요. 텔레그램방, 자, 일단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 계시죠? 텔레라고 보내주세요, 여러분. 그럼 제가 이 번호요, 010-4984 자, 1710 빠르게 여러분 텔레 이후에 계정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일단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들어올 수 있는 구독자 전용방도 있지만 누구나 함께 들어올 수 있는 방도 열려 있다라는 거, 이게 바로 전체 공개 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단 잘 들어오신 것만큼 제가 충분한 기회와 함께 좋은 정보 공유할 테니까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들이 편하게 일단 입장은 하시되 뭐 상담 요청도 하시고 그날의 여러 가지 이슈도 함께 공유하면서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빠르게는 정보를 좀 받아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요. 앞에 보이죠? 자, 번호는요, 간단합니다. 010-4984-1710, 010-4984-1710으로 그냥 급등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는 분들 빠른 정보와 함께 여러분들 궁금한 내용들 함께 공유하면서 여러분 좋은 결과 가져가실 수 있도록 제가 한층 더 크게 도와드릴 테니까 여러분 절대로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왜요? 다 100% 무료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 모두가 꾸준하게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성투 이어가시길 바라겠고요.